문형배 재판관, 이미선 재판관, 김형두 재판관, 정정미 재판관, 정계선 재판관, 정형식 재판관, 김복형 재판관, 조한창 재판관. 부디 이 중에 정말 정말 믿고 싶지 않지만 두세 명의 재판관들이 이 선고를 미루고 있다면 제발 생각을 달리해 주십시오. 전 세계가 생중계로 지켜본 쿠데타 내란을 파면할 정도는 아니라고 말한다면, 또 판결을 늦춤으로써 내란 수괴를 대통령의 자리로 복귀하도록 돕는다면 선진국 대한민국은 사라집니다. 정치, 경제, 문화의 자랑스러운 민주주의 대한민국은 후진국, 후진국 쿠데타의 나라가 되어버립니다. 법치는 무너지고 갈등과 혼란의 대한민국, 다른 나라의 침략을 안 받아도 우리 내부 분열로 망하는 대한민국을 정녕 당신들은 바라는 것입니까? 호소합니다. 헌법재판관들이여, 지금으로서는 당신들만이 오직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키를 쥐고 있습니다. 이 혼란을 끝내고 우리 후손들에게 나라다운 나라를 물려줄 수 있도록 올바른 판결을 지체 없이 내려주길 간절히 기대합니다.